국내 기술로 개발한 최초 헬기인 수리온이 전 육군의 실전 배치를 마쳤습니다. 한국형 기동헬기로 노후화된 육군 헬기를 대체하고 작전 수행 능력을 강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송민아 기자입니다.
그동안 육군의 하늘을 지켜온 UH-1H와 500MD 헬기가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대신 한국형 기동헬기 수리온이 그 빈자리를 채우게 됩니다. 방위사업청은 최초로 국내 기술로 개발한 수리온의 육군 실전 배치를 마무리했다고 24일 밝혔습니다. 이로써 지난 2012년 1호기를 육군에 인도한 것을 시작으로 최근까지 모두 200여 대의 수리온이 실전 배치됐습니다. 국내 헬기산업 육성 정책에 따라 탄생한 수리온으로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11번째로 헬기를 개발한 국가 반열에 오르게 됐습니다.
첨단 기술 발전 추세에 맞춰 수리온 헬기의 지속적인 성능 개량을 실시할 예정이며, 이와 더불어 수리온이 해외에서도 힘찬 날갯짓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수리온은 공중강습과 화물 공수작전 등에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육군 아미타이거 전투체계에서 핵심 전력으로 급부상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첨단화된 임무 장비를 장착해 아군 생존성을 크게 높이고 전천후 정밀항법을 적용해 조종사의 조종 능력을 끌어올린 점이 강점으로 꼽힙니다. 방사청에 따르면 현재 수리온 동력 전달 장치의 국산화가 진행되고 있고 승무원의 생존을 보장하기 위한 성능 개량이 계획돼 있어 수리온의 진화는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KFN 뉴스 송민아입니다.